신재생에너지와 수소사회.
신재생에너지와 수소사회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신재생에너지는 기존의 화석연료를 변환시켜 이용하거나 햇빛, 물, 지열, 강수, 생물 유기체 등을 포함하여 재생 가능한 자원을 변환하여 이용하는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석탄이나 석유 등 전통적인 화석연료를 직접 사용하는 것이 아닌 새로운 방식의 에너지가 신에너지입니다. 여기에는 태양광, 풍력, 지열, 파도, 해수 온도차 에너지 등 친환경적이고 자연으로부터 무한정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종류의 에너지원이 포함됩니다. 재생가능 에너지라는 말이 사용됨에 따라 신에너지는 거의 사용되지 않거나 함께 붙여서 신재생에너지로 사용됩니다. 국제신재생에너지기구는 이천이십 년이 지나면 주요 신재생에너지 발전 원가가 석유나 석탄 같은 화석연료보다 더 낮아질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지금까지는 환경의 측면에서 태양광 발전이나 풍력 발전에 투자했다면 앞으로는 경제적인 목적으로 신재생에너지를 사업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과 풍력 발전? 태양광 발전?
태양광 발전은 태양의 빛에너지를 전기로 바꾸어주는 기술입니다. 태양광 발전의 기본 원리는 태양전지에 햇빛이 비치면 전류가 흐르게 되는 광기전력 효과입니다. 태양전지를 직렬 혹은 병렬로 연결하면 용량을 조절할 수 있는 태양전지 모듈이 구성됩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태양광 발전 설치 가격은 이천십육 년 와트당 천이백오십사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칠백칠십 원 선으로 하락할 전망입니다. 태양광 모듈의 효율은 높아지고 가격은 점점 낮아져 경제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율 증가는 태양광 발전에 필요한 면적을 감소시킵니다. 풍력 발전. 풍력 발전은 바람 에너지를 전기로 바꿔주는 친환경 기술입니다. 공기의 흐름인 바람의 운동 에너지를 이용하여 장치의 날개를 회전시키고 회전하는 기계적 에너지가 발전기를 통해 전기로 변환되는 기술입니다. 풍력 발전은 무공해인 바람을 이용하는 친환경 기술이고 발전 단가도 낮아졌기 때문에 경제성을 확보한 기술입니다. 최근에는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구성하는 인프라 투자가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소 에너지 시스템.
수소에너지 기술은 물, 유기물, 화석연료 등 화합물의 형태로 존재하는 수소를 분리하여 생산한 후 에너지로 활용하는 기술입니다. 수소는 물의 전기분해로 쉽게 제조할 수 있지만 입력에너지에 비해 수소에너지의 경제성이 너무 낮은 현실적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결국 신재생에너지로부터 생성된 전기를 활용한 수소 생산이 경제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풍력에너지와 태양광에너지는 최근 가장 주목할 만한 신재생에너지 기술이고 경제성의 측면에서 석유를 넘어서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풍력 및 태양광 발전에서 생성된 전기에너지는 직접 전력선을 연결하여 사용처에 공급할 수 있고 물을 전기분해하여 수소를 생산하고 저장한 수소를 공급처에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수소를 압축하여 저장하면 원하는 시간과 공간에 연료전지 시스템을 이용하여 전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에코픽처스는 이해하기 어려운 환경과 에너지 현상을 쓰리디 애니메이션을 활용하여 알기 쉬운 영상으로 표현합니다.